얼마인데?
아,
뭘?
자, 봐봐 얘들아. 한번 얘기 한번 살포시 한번 들어보자.
공동체 아닌데?
여기서 일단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써야 돼. 학생 한 명을 학생 한 명을 뽑아 택할 때, 음, 이렇게 써야 돼. 완벽하게 정석적으로 써야 돼. 맞지?
팔십이면
너희가 원하는 거지? 학생 한 명을 택할 때 남학생인 사건을 A라 하자.
팔십이. 아,
어, 남학생인 사건을 A라 하자.
A라 팔십 몇 개라고요?
음.
A라 하고, 맞지?
이.
그리고 안경을 착용한 학생을 어, 안경을 착용할 사건을 사건을 B라 하자. B라 하자. B라 하면 B라 하면 어, 완벽하게 다 정리해왔어. 어, 쉬는 시간에 쉬는 시간에 쉬지도 못하고, 맞지? 아, 팔 분 팔 분 쪼개가지고 존나 열심히 썼어, 맞지? 아, 하면 다음과 같이 표를 작성할 수 있다.
음.
아, 벌써 힘들어. 어, 벌써 힘들어. 지금 어깨가 넓어가지고 이 정도 버티는 거지.
어,
원래 웬만한 선생님에서는 지금 어깨 무너졌어 지금.
나 죽어.
아, 진짜. 아, 이게 어깨가 넓어가지고 다행이다 진짜.
그러니까
항상 이게
음, 그래서 저는
선생님 질문이요.
어, 뭔데?
오십 분인데 가도 돼요?
<laughs> 너 그 질문 해가지고 빈정상했어. 너 빼고 다 가. 어. <laughs> 잘 가.
자기 자기
잘 가. 고생했어. 잘 가.
A가 여기서 B가 하나가 있는데
현우야, 그거 다 풀어야 돼, 알겠지?
B가 하나가 있어.
이거요?
아, 그거 기출,
얘 두 가지 하나가
아,
그거랑 기출 풀어야 된다.
나머지는
예.
아, 어쩔 수 없어. 열심히 공부해야지. 빨리 끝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탈출이다.
잘 가. 아, 고생했어. 응. 나는 선우랑 태연이랑 열심히 놀다 갈게.
아, 네.
예.
정말 재밌겠네요.
어, 정말 재밌어. 정말 재밌어가지고 벌써 흥미진진해. <laughs>
네. 아, 어떡해.
잘가 배신자.
할 게 너무 많은데?
잘가 배신자.
공부 잘해.
잘가 배신자.
아, 잘 가요, 여왕님.
야, 원래 대평고의 아이콘이 배신이냐? <laughs>
근데 아이콘도 언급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어, 잘가 고생했어.
안녕히 계세요.
야, 고생했어.
안녕히 계세요.
야, 고생했어.
그냥 토요일 올게.
아, 진짜? 오케이, 알았어.
야리라고?
어. 야, 그럼 너도 그거 기출 수세 풀어야 돼, 알겠지? 기출문제 풀어. 어. 잘 가.
모르겠네.
야, 봐봐. 그럼 자, 학생 한 명한테 깔 때, 자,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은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여기가 구분의 오인 것까지 써도 괜찮을 거야.
음.
맞지? 왜냐면 오 대 사라 그랬으니까 남학생이 구분의 오지?
네.
그럼 여기까지 구분의 사라고 써도 괜찮겠지, 여기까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합이 이, 합이 일이라고 적어도 괜찮을 거야, 그치?
왜 구분의 오예요?
왜냐면 거기 오 대 사라고 돼 있거든?
아, 네.
그럼 오 대 사니까 이 남학생의 비율이 전체 구분의 오고 여학생의 비율이 구분의 사인 것까지는 괜찮겠지?
네.
어. 만약에 이게 불안해. 그것도 쓰는 거야, 여기다가. 시간이 남으면 남학생의 비율은 전체의 구분의 오다. 맞지?
음.
남학생의 비율은 구분의 오다라고 쓰고 여학생의 비율은 구분의 사입니다라고 쓰면 되는 거야. 내가 불안하면, 알겠지? 어.
근데 저 A에 대신 A에 그냥 남학생이라고 쓰면 안 돼요? A 대신.
어, 그렇게 쓰면 안 돼.
진짜요?
어, 그러면 안 돼. 맞지? 그래가지고 나도 되게 좀 그래. 맞지? 근데 어쩔 수 없어. 여기서 말했잖아. 여기 써져 있잖아, 이렇게. 주어진 문제에 필요한 용어를 바르게 사용하고 있는 거야. 아, 맞지?
어,
어.
그런 것 때문에 나도 이렇게 쓰는 거야. 내가 어제 이렇게 쓴 거 봤냐? 맨날 남자 동그라미, 여, 남자 X 이렇게 썼잖아, 맞지?
아.
어, 너도 그렇게 배웠잖아. 어쩔 수 없어, 괜찮아. 예. 존나 불편하지, 맞지?
네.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우리가 을이니까. <laughs> 아, 을은 원래 항상 이렇게 힘든 거야, 맞지?
응.
어, 어. 내가 선생님이었으면 다 맞게 해줄 텐데. 맞지? 봐봐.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불안하게 이렇게 쓰는 거 알겠지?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 어, 그 다음에 여기 이 남학생의 육분의 오는 안경을 착용했대. 그러니까 여기 남학생이고, 근데 나는 편의상 이렇게 쓰긴 해놓을게, 알겠지? 너희가 보기 편하게.
네.
어, 그리고 여기 여학생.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어떻게 계산해? 이걸 이렇게 쓰자고, 이렇게. 피에이 교집합 B. 그러니까 남학생이고 안경 낀 애들이 여기가 전체 육분의 오래, 남학생 중에.
음,
그러니까 남학생이 전체 구분의 오였고, 맞지? 이 중에 몇이?
네.
육분의 오가 여기라는 거야.
음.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 써주라고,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쓰면 쓰면은 내가 여기다 써도 되지, 이제. 구분의 오 곱하기 육분의 오 이렇게 써도 돼. 괜찮아?
응.
그럼 여기도 나오겠죠, 여기도. 자, 여기도 하자. 이거 쓸 때도 이렇게 쓰자고, 이렇게. A 교집합 B의 여집합으로 쓰자고. 알겠어? 그럼 얘가 전체 육분의 오니까 얘 전체 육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는 상식적으로 써 바로 써도 되겠지? 여기까지는 하자가 없을 거야. 그럼 여기가 구분의 오 곱하기 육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거야. 괜찮아?
음.
어.
다음 다음 봐봐. 자, 그럼 내가 여기까지 했으면은 다음은 이렇게 쓸 거야. 여기서 두 번째 나를 이용할 거거든. 안경을 착용하지 않은, 그러니까 얘, 얘. 그러니까 여기에 절반이 여기래. 그걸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안경을 착용하지 않은, 그러니까 뭐라고 썼냐면, 내가 이렇게 쓸게. 그냥 피비씨. 얘가 안경을 착용하지 않은 거야.
음.
어, 얘가 안경, 오케이? 근데 얘, 그러니까 여기인데 여기에 절반이 얘래. 오케이? 근데 이렇게 쓸 거야. 피비씨를 X라 하면, 맞아? 그럼 여기가 X가 되겠지. 이렇게 X가. 되겠어? 그럼 내가 얘를 X라고 했으면은 얘 절반이 얘라 그랬으니까 얘 몇 X야?
여기서는
그렇지, 이분의 일 X. 그러니까 이렇게 쓰자고. 이렇게. 나에 의해, 나에 의해, 나에 의해 이렇게 여기를 적자고 여기가 이분의 일 X 맞지? 이렇게 나에 의해 이렇게 적자. 에이씨랑 비씨의 교집합은요 이분의 일 엑스이다. 이렇게.
음.
괜찮지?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 엑스가 거야. 이렇게. 되겠어? 그 다음 봐봐. 그럼 여기 했으면은 이거랑 이거 더한 게 얘인 거지. 그래서 방정식 게 나온다고. 해보자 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구분의 오 곱하기, 만약에 만약에 봐봐. 그러니까 나는 선생님이 여기까지 봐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그냥 그, 나는 나 같으면 안 쓸 것 같은데 얘 두 개 더한 게 이건 거는 너무나 상식적이잖아, 그치?
네.
근데 만약에 그거 쓰는 것도 부담이 돼. 그럼 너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치? 얘 확률 더한 거, 얘 확률 더한 거는 피비씨입니다. 또 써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위에다가. 그러니까 어떻게 해? 봐봐. 어, 그러니까 진짜 내가 불안하다. 진짜 불안하다. 얘랑 누구랑? 여기, 여기. 맞지? 여기가 에이씨 교집합 비씨 더한 게 피비씨. 여기, 여기, 여기. 맞지? 어, 뭐 전혀 외우는 게 아니야. 그냥 어, 여기 교집합, 여기 교집합 더한 게 여기 피비씨. 내가 정 불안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쓰면 되고, 이거, 이거니까, 이거니까 구분의 오 곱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엑스는 x다. 이렇게 하면 돼. 알겠어? 어. 진짜 정 불안하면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x를 계산하면은, x를 계산하면 몇이 나오냐면 이십칠분의 오가 나와, 이거. 어, 계산하면 이십칠분의 오가 나와. 어, 내가 여기까지 썼어, 여기까지. 어, 임으로, 임으로 이렇게 썼어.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이제 그래서 나는 혹시 불안해가지고 표를 다시 작성했어. 이제 표를 다시 작성하면 표를 다시 작성하면 그럼 이제 다 나오지 이제. 여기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A고 얘가 에이씨고 얘가 B고 얘가 비씨가 되는 거야. 그리고 얘가 구분의 오 곱하기 육분의 오였고 구분의 오 곱하기 육분의 일이었고 얘가 구분의 오였고 구분의 사였고 일이었고 X가 정해졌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십칠분의 오라고 쓸 수 있고 얘는 오십사분의 오까지 쓸 수 있는 거야. 야, 녹화 안 한 거 아니지? 아, 녹화 안 누르지 않았겠지 설마? 아, 그렇지, 맞아. 아, 아무리 지능이 딸려도 내가 여기까지 왔다 갔는데 설마. 와. 그럼 이제 바로 구할 수 있지 이제. 뭐 여기서 이거 빼면 이거 나올 거 아니야, 맞지? 또 정 불안하면 또 쓰는 거 알겠지? <laughs> 또 정 불안하면 어 이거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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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어떻게 써? 어떻게 써? 내가 노란색은 노란색은 나라면 안 쓸 건데 너희들이 존나 정성 들여 써야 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 여기 교집합이니까 봐봐. P B A C 교집합 B 맞지? 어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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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의 사에서 오십사분의 오를 빼면 돼. 맞지? 여기서 이걸 빼면 얘 나온 거야. 두 개 합치면 얘니까, 맞지? 그러면 육, 구, 오십사, 육, 사, 이십사, 십구. 그래서 오십사분의 십구가 되는데, 나 같으면 나는, 나는 노란색을 진짜 정 불안하면 이렇게 쓰자고, 알겠지? 나는 그냥 쓸 건데. 나는 그냥 이렇게 쓸 거야. 그럼 얘가 오십사분의 사십사가 나와. 그럼 실제로 얘가 오십사분의 십이니까 두 개 더하면 오십사분의 오십사 나와서 일 되는 거야. 또 나와서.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에서 이제 원하는 게 뭐야? 안경을 낀 애들 중에서 남학생일 확률. 그러니까 마지막에 구하는 게 뭐냐면 안경을 낀 애들이 뒤에 와야 되는 거지. B. 그 중에서 남학생일 확률. 그러니까 P, B bar, A bar B를 구하는 거야. 그럼 얘는 우리가 조건부 확률의 어, 정의에 의해서 P, B분의 P, A 교집합 B가 되는 거고 P, B는 이거지, 맞지? 그래서 오십사, 오십사분의 사십사분의 둘이 겹치는 여기지? 오십사분의 이십. 그래서 결론 번분수 공 계산 공식하면 사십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이렇게 썼으면 선생님이 외계에서 오지 않는 한 딴지를 걸지 않을 거야. <laughs> 맞지?
됐어?
네.
아, 됐어. 이거 쓰는 것만 열심히 연습해, 알겠지? 두 번째 더 쉬워. 두 번째가 더 쉬워.
진짜요?
어, 두 번째가 더 쉬워. 선생님 잘 설명해줄게. 더 쉬워, 더 쉬워.
음.
소연아, 근데 넌 왜 여기 번호가 팔 번이야?
저요? 저 팔 번인데?
어. 그러니까 어떻게 팔 번이야? 너 이름을 쓰는 게 요즘 안 해?
이름순인데 생명한 애들을 앞으로 빼고 지구과학 해놓은 애들을 뒤로 뺐어요.
어. 어. 아, 그렇구나. 세상에. 근데 히읗이니까 당연히 제일 뒤일 줄 알았는데.
응.
근데 선우야, 네가 왜 그걸 뽑아?
수학 부장이라서.
<laughs> 우리 선우 수학부장이었어. 미안해, 선우야. 더 잘 가르쳤어야 되는데. <laughs> 진짜 걔 개좀 해주지. 수석부장. 수석 부장이었구나.
응.
음. 아, 얘기 미리 좀 해주지 그랬어. 수석 부장답게 키웠을 텐데. 어. 너네 뭐 질문 같은 거는 없어? 질문 같은 거 쌓이지 않았어?
저요?
혹시 통계라던가 뭐 그런 거 쌓이지 않았어?
아직은 안 썼어요.
아직 없어?
근데 만약에 여학생 구하라 그러면 여학생을 그냥 A로 써야 돼요?
아, 아, 어, 맞아.
아, 음,
여학생으로 쓰는 게 훨씬 편해. 마지막에 구하라는 거 위주로 식을 실제로 작성하면 될 거야. 물론 나라면 그냥, 그냥 똑같이 하겠는데. 아니, 여학생을 구하라고 했으면 여학생 A로 잡고,
음,
안경은 그냥 그대로 두고, 맞지?
네.
네, 다 했어요.
다 했어?
네.
어, 숨 넘어갈 뻔했어. 어. 어, 다행히 숨 넘어가기 직전에 다시 산소 호흡기를 달아줬네. 고맙다 태연아. <laughs> 절대 비꼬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많이 비꼰다고 오해하는데 어.
네.
아닌 거 알지?
네.
그래. 눈치 없네. <laughs> 어, 태연이 원래 눈치가 좀 없나 봐, 맞지?
네.
태연이야, 그 눈치 교육 좀 시켜. 부스터 부장이면 눈치 교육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거는 태연이 잘못 없어. 무조건 선우 잘못이야, 이건. 봐봐, 이것도. 자, 이건 더 쉬워. 봐봐, 문제 읽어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육각형 위를 움직인 점 P가 있다. 와, 정육각형 거의 예술 가깝다, 진짜. 야, 선우야, 또 가식적인 박수는 집어치워. <laughs> 너무 방청객 알바라지서 너무 그런 거 아니냐? 어. 아, 우리 선우가 진짜 영혼 담아가지고 박수 치는 거 배우면 게임 끝났는데 진짜. 영혼이 없어, 영혼. 여기서 앞면이 나오면, 앞면이 나오면 뭐 너희는 뭐 노란색을 쓸 필요는 없어. 그러니까 노란색은 쓸 필요 없는 거야.
음.
앞면이 나오면, 앞면이 나오면 시계바늘이 도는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앞면이 나오면 여기로 이만큼 가는 거야, 알겠지? 여기로 이만큼 가. 그러니까 이게 앞면 나오면, 앞면 나오면, 알겠지? 그리고 뒷면이 나오면 여기로 가. 여기서 출발하는데, 여기 출발하는 거야. 여기로 뒷면이 나오면, 알겠지? 뒷면 나오면 여기로 일만큼 가. 동전을 일곱 번 던진대. 일곱 번 던져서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F에 도착할 확률을 구하래. 여기 F, 그지? 여기 구하래. 여기 도착할 확률. 자, 그래서 이제부터 문, 답지를, 답안지를 작성할게. 어, 이렇게 적는 게 좋을 거야. 동전을 일곱 번 던졌을 때. 너희들한테 방정식을 가르쳐주면은 너희가 분명 자살할 거니까, 어, 동전을 일곱 번 던졌을 때 나오는 케이스는 다음과 같다. 케이스는 다음과 같다. 다음과 같다. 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앞면과 뒷면이 이렇게 있는데, 음, 여기가 일곱 번 나오고 여섯 번 나오고 다섯 번, 네 번, 세 번, 두 번, 한 번, 영 번 나오고. 그럼 얘가 앞면 일곱 번 나왔으니까 뒷면 몇 번 나와?
어,
영 번 맞지? 여기는 어, 삼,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몇 가지 케이스냐면 여덟 가지 케이스가 실제로 있어.
음.
여기 여덟 가지 케이스가 있고 그거를 적어. 이 일 번 케이스, 여기 이 번 케이스, 삼 번 케이스, 사 번 케이스, 오 번 케이스, 육 번 케이스, 칠 번 케이스, 팔 번 케이스. 그리고 여기다가 횟수라고 적자. 어. 그러니까 회라고 그냥 다 적어 그냥. 그러면은 널 되게 불쌍하게 여길 거야. <laughs> 맞지? 이렇게 횟수 라고 다 적어 이렇게. 어, 횟수 다 적어 이렇게. 이렇게 다 적은 거야. 맞지? 선생님 딴지 걸, 딴지 걸 가능성을 제로에, 제로에 수렴시키자. 그렇지. 어. 그 다음 봐봐. 그럼 여기까지 됐지? 그럼 그 다음 답지 이렇게 작성하자. 이중 F에 도착하는 케이스가 케이스가 몇 번이냐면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이야. 그러니까 문제가 아 더러워. 원래 일반적으로 그냥 두 가지 케이스만 나오거든?
네.
어, 봐봐. 얘기 들어봐. 그냥 노가 뛰는 거야. 얘 앞면 일곱 번 나왔지.
네.
그럼 얘가 그러면은 이렇게 십사만큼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한 바퀴가 육이거든? 육, 육, 이렇게, 이렇게. 아니네. <laughs> 여기 봐봐. 내가 뭐 잘못했나? 앞면이 나오면은 시계 동향 방향으로 이만큼. 진짜 아니네? 아이고! 일삼오칠이. 얘들아, 미안. 내가 얘를 기준으로 썼나봐, 난 저기서. <laughs> 난 여기다가, 여기서, 여기 칠육오사삼일 해가지고, 미안해, 다시 수정. 어, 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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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 어, 다시 찾자, 다시 찾자. 어. 앞면 칠 회지. 그럼 얘 안 되지.
네.
얘 안 돼, 안 돼. 맞지? 얘 안 돼. 얘는, 얘는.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열두 번에다가, 뒷면, 한 번. 봐봐. 얘 열두 번 돌았지.
음.
이렇게 여섯 번, 열두 번. 그리고 뒷면 한 번 나왔으니까 이렇게 한 번 가면 되지. 이렇게 가니까 도착해.
음,
그래서 얘가 도착해. 이렇게. 이렇게 쓰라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안 쓰면 너희가 이거 방정식 만들어야 되는데, 그건 싫지, 니들도.
네.
어, 그러니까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해도 돼. 어, 돼. 케이스 분리해서 한 거니까. 맞지?
음,
어. 근데 문제가 바뀌어서 나온다며.
네.
아, 바뀌어서 나오니까 다 해봐. 알겠지? 얘는 실제로 해보면은 얘는 일단 열 번, 열 번. 육 가고 칠, 팔, 구, 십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앞 뒷면 두 번 나왔으니까 뒷면 이쪽 방향이지? 한 번, 두 번 여기인 거야.
음,
그래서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됐어? 얘 봐봐, 얘 봐봐, 얘 봐봐. 앞면 네 번이니까 여덟 번, 여덟 번. 하나, 둘, 셋, 한 바퀴가 여섯 번. 이렇게, 이렇게. 됐어? 아, 됐고, 뒷면 두 번 나왔다. 뒷면, 뒷면 세 번 나왔다. 세 번, 세 번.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네. 잘랐어? 아, 그러니까 얘 된대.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규칙성 발견. 아마 문제 바꾸면 규칙성이 안 될 거야. 근데 얘는 돼. 내가 다 계산해보고 왔어. 어, 이렇게 돼.
음.
그러니까 네 가지 케이스가 나오니까 이중 F에 도착하는 케이스는 이, 사, 육, 팔이다. 음, 되겠지? 그러니까 앞, 이게 앞에 있는 것보다 서술하는 게 더 쉬운 것 같아. 맞지? 어.
쌤, 근데 뒷면을 칠 회로 잡아도 돼요?
음, 끝이에요?
뭐라고?
뒷면을 칠 회로 잡아도 돼요?
어, 당연하지. 뭐, 그냥 여기서부터 쓴 거잖아, 그냥.
아,
맞지? 이게 일 번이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맞지?
음,
그래가지고 그러면 얘가 일, 삼, 오, 칠이거든. 그래서 내가 일, 삼, 오, 칠이었던 거지.
음,
맞지? 어. 봐봐, 그럼 이 번, 사 번, 육 번, 팔 번에 이제 확률을, 아, 쓰고 있구나.
됐어요.
됐어?
네.
어, 써도 됐어, 그러면?
네.
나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봐봐. 이제 얘네들의 확률 계산하면 되는데, 확률 계산하는 건 뭐 게임 끝났지. 봐봐. 어, 그 다음에 이제, 잠깐만, 이제 좀 서술하는, 그 다음에는 계산, 계산만 하면 되거든? 근데 좀 예쁘게 서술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아, 이 정도 해도 괜찮을 거야. 어. 자, 독립시행의 확률로 계산하는 거지? 음, 어, 확률에 따르면, 아니야, 독립시행 개발, 개발. 예쁘게, 예쁘게 서술해야 돼. 왜냐면은 지금 여기까지는 서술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수업 들어가가지고 생각을 못했는데 괜찮아. 어차피 이제 말만 쓰면 되는 거니까. 독립시행의 확률에 따르면, 아, 따르면 좀 불안한데? 좀 이상한데?
의회.
어, 맞아. 와, 멋있다. 역시 문과야. <laughs> 역시 독립시행의 확률에 의해 이, 사, 어, 육, 팔의 케이스. 케이스는 케이스 각각의 확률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독립시행. 아까 계산 되겠지? 기다려봐. 좀 예쁘게 좀 쓰고 싶은데.
음,
기다려봐. <laughs> 아, 빨리 너희 보내야 되는데. 봐봐. 독립시행의 확률에 의해서.
굉장히 아닙니다.
아, 그냥 이렇게 써도 돼. 아, 그냥 쓰지 말까? 이거 쓰지 말까? 그냥 계산할까 바로?
네.
아, 그냥 바로 계산이 되겠지. 설마 설마 선생님이 이걸 못 알아들으려고. 독립시행 확률에 의해 어, 이 케이스를 계산하면은 확률은 확률은 이게 이거잖아, 맞지? 앞면 여섯 번이고 뒷면 한 번이잖아. 그냥 이렇게 하자고. 칠 씨 육. 맞지? 독립시행의 확률, 어, 맞지? 일곱 번 중에 우리가 원하는 게 여섯 번 나옵니다. 여섯 번 나오고 곱하기 이분의 일이 칠 제곱이라서 되겠지? 어, 이분의 일 여섯 번에다가 이분의 일 한 번인데 그 당연히 선생님 그 정도는 용서해 주겠지. 당연, 당연한 거지?
음.
맞지? 상식적으로 당연하지? 어. 하고 다음 얘는 칠 씨 사에 이분의 일의 칠 제곱이고 더하기 얘는 육 번은 칠 씨 이에 이분의 일의 칠 제곱이 되는 거고 더하기 그리고 마지막 칠 씨 영의 이분의 일이 칠 제곱 된다. 이렇게. 음. 그럼 자, 계산하자. 다 계산하면은 봐봐. 분모가 이의 칠 제곱이야. 이의 칠 제곱. 그럼 얘는 계산하면 칠이지? 칠 더하기, 자, 얘 계산하면 돼. 얘가 칠, 육, 오에다가 삼이니까 삼십오. 삼십오 더하기 얘는 이십오 더하기 얘는 일. 이렇게 다 더했으니까. 그래서 이의 칠 제곱분의 사십이, 육십삼, 육십사. 와, 정말 신기하네. 어, 육십사가 나왔지? 와, 그럼 얘는 뭐야? 이의 육 제곱이잖아. 와, 이분의 일이야. 개, 말이 되냐? 와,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분의 일일 것 같아.
음.
맞지? 어. 아, 전체 절반이 되잖아. <laughs> 맞지? 어, 저 절반이 되잖아. 맞지? 얘 뭐 당연하겠네. 맞지? 뭐 얘랑 얘 확률 같겠고, 뭐 얘랑 얘 확률 같겠고, 얘랑 얘 확률 같겠고, 얘랑 얘 확률 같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전체 절반이겠지, 이거. 어, 존나 신기하네. 어. 따라서 이분의 일. 맞지?
음.
어.
이게 더 쉽네요.
맞지? 이게 더 쉽지?
네.
어, 족봐, 족봐.
어.
그냥 수능에서 이게, 이게 나온다고, 수능. 수능에서는 되도록이면 한 두 개밖에 케이스가 안 나와. 근데 이게 더 어렵다고 봐야 돼, 수능보다. 어. 되겠어, 그러면?
네.
아. 자, 예쁘게 잘 서술해 오고, 알겠지?
네.
음.
만점 맞으면 죽방 한 대씩 맞고 가자. <laughs>
어. 네.